안녕하세요. 스카이쌤 김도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10th Week 전치사와 접속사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이거를 배우기에 앞서 이번 시간에도 하단에 있는 오늘도 함께 말하고 출발해요 중 3번을 읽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3번 읽어보겠습니다. 문법은 쉽다. 우리 제자님들이 초등영어 365 일력을 통해서 문법이 쉬워져서 결국 문법이 재미있어지고 영어가 재미있어질 수 있도록 스카이쌤이 이번에도 열심히 달려볼 테니까요. 우리 함께 같이 해보아요. 그러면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번 강의의 주인공인 전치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읽어보겠습니다. 전치사는 명사나 대명사 등의 앞에 쓰이고, 전치사는 명사나 대명사 등의 앞에 위치하는군요. 그리고 전치사는 이런 것들을 나타낼 수 있다고 합니다. 2번 읽어볼게요. 전치사는 시간, 장소, 방향, 위치 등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그럼 전치사가 어떻게 나타내는지 괄호 안에 있는 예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괄호 안에 있는 예 중에서 여기 보면 분홍 색깔로 표시되어 있죠? 이거는 전치사예요. 그래서 전치사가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 예를 읽어볼 테니까요. 한번 보면서 생각을 해보세요. On Friday, 금요일에. 전치사 on이 시간을 나타내는군요. At a park, 공원에서. 전치사 at은 장소를 나타내고요. Toward the river. Toward라는 전치사는 방향을 나타내네요. 밑에 보겠습니다. Under the table. Under이라는 전치사는요, 또 위치를 나타내네요. 선생님, 이거 4개 말고 다른 전치사 예도 궁금한데요. 그래서 선생님이 준비했습니다. 바로 전치사 예를 볼게요. 3번을 볼게요. 전치사로는 on, 뭐뭐 위에, in, 뭐뭐 안에, at, 어디 어디에, with, 뭐뭐와 함께, by, 뭐뭐 옆에, into, 뭐뭐 안으로, for, 뭐뭐를 위해, to, 뭐뭐에, of, 뭐뭐의 등이 있습니다. 전치사는 이처럼 시간, 장소, 방향, 위치 등을 나타내는 표현이네요. 그럼 전치사는 어떻게 쓰이는지 전치사가 쓰인 부분의 형태에 대해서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2번 읽어보겠습니다. 전치사는요, 이렇게 더해지죠. 목적어라는 친구랑 더해지는데요. 어떤 식으로 되는 건지 1번을 통해서 알아볼게요. 1번 읽어보겠습니다. 전치사는 혼자 쓰일 수가 없대요. 아, 전치사라는 친구 뭐 at, on, into, under 막 이런 거는 혼자 쓰일 수가 없구나. 얘만 단독으로 쓰일 수가 없대요. 그렇다면 어떻게 쓰이냐면요. 반드시 뒤에 목적어라는 친구가 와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요, 전치사 구의 형태가 된대요. 선생님, 전치사 구? 구가 뭔가요? 2번에서 보겠습니다. 구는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구는 두 개 이상의 낱말 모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단어가 두 개 이상이라면 전치사 구가 돼요. 옆에 그림을 보겠습니다. 전치사 뒤에 하나의 단어 뒤에 또 목적어라는 하나의 단어가, 최소한 하나의 단어가 와야겠죠. 그래서 하나, 둘, 두 개죠. 두 개 이상이기 때문에 뭐라고 표현한 거예요? 구. 전치사가 들어간 두 개 이상의 낱말 모음. 그래서 전치사 구가 되는 겁니다. 그럼 3번 볼게요. 아, 전치사는 더해지죠. 목적어. 전치사는 단독으로 쓰일 수 없고 반드시 뒤에 목적어라는 친구가 오니까요. 아, 전치사 플러스 목적어의 형태니까요. 최소 두 낱말 이상이 되어서 구가 되겠네요. 그럼 전치사에 대한 목적어. 아, 이 목적어는 뭐가 될지 지금 알아볼게요. 3번 보겠습니다. 전치사의 목적어. 전치사는 단독으로 쓰일 수 없고 뒤에 반드시 목적어라는 친구가 와야 된다고 했죠. 그럼 이 목적어는 뭐가 되는 걸까요? 지금 알아볼게요. 1번 읽어보겠습니다. 전치사의 목적어로 명사, 대명사, 동명사. 이 동명사는요, 동사 원형. 동사 원형은 뭐였어요? 동사의 원래 형태라고 했어요. 뭐 s나 ed, 뭐 변형이 없는 원래 날것의 형태인 거죠. 그 동사 원형에 ing가 붙은 게 동명사예요. 이런 게 올 수 있대요. 근데 보세요. 우리가 목적어에 대해서 배웠을 때 선생님이 그랬죠. 목적어는 명사가 된다고요. 그러니까 명사 같은 친구들이 목적어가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한번 보세요. 명사 당연히 명사고요. 대명사. 명사를 대신하니까 결국 얘도 명사인 거죠.
동명사. 동명사 이름만 들어도 명사잖아요. 명사. 이 동명사는요, 이 뒤에서 조금 더 자세히 말해 드릴게요. 이처럼 전치사의 목적어는요, 명사, 대명사, 동명사, 명사 같은 친구들이 전치사 뒤에 목적어로 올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대명사는 어떤 형태가 오는지 2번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보겠습니다. 대명사의 경우에는요, me, 나를, him, 그를, us, 우리를 등과 같은 목적격 대명사가 와야 한다고 합니다. 예, 이 전에 전전전전 전인가요? 대명사 편에서 선생님이 그랬죠. 주격 대명사는 주어로 쓰이고 목적격 대명사는 목적어로 쓰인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문법 용어를 우리가 이해를 할 때 그 문법 용어의 그 이름에 담긴 뜻을 생각을 하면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목적격 대명사. 딱 봐도 목적이 들어가니까요. 목적어로 쓰일 것 같죠. 그래서 전치사가 있다면 ES를 볼게요. EX를 보면 to us, 우리에게처럼 to가 전치사여서요. 뒤에 us라는 목적격 대명사가 쓰였습니다. 이처럼 전치사 뒤에는요, 목적어가 오는데 대명사가 쓰일 경우에는 목적격 대명사를 써주세요. 그럼 동명사 목적어에 대해서도 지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볼게요. 전치사 뒤에 목적어로 동사를 쓰고 싶어요. 전치사 뒤에 목적어로 동사를 쓰고 싶은데 동사라는 친구는 목적어가 될 수 없죠. 왜? 목적어는 명사류니까요. 그래서 동사가 오려면 동사에 ing를 붙여서요. 얘의 성질을 바꿔요. 이 ing를 붙이면요, 동명사가 되거든요. 이름만 들어도 아시겠죠? 명사의 성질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치사 뒤에 목적어로 동사를 쓰려면요, ing를 붙여서요, 동명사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 x를 볼게요. To sing, singing. 그래서요, sing이 노래하다잖아요. sing. 거기에 전치사 to가 붙었어요. 앞에 전치사 to가 있죠. 그래서 동사 sing에 ing를 붙여서요, 동명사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선생님, 동명사에 대한 정의 다시 한번 내려주시면 안 될까요? 그러실 것 같아서요. 4번에서 준비했습니다. 4번 읽어보겠습니다. 동명사는 동사에 성질이 남아있는 명사입니다.
목적어는 명사류라고 했죠. 그래서 전치사 뒤에 목적어가 오는데 동사의 경우에는 ing를 붙여서 동명사라는 명사의 성질이 있는 친구로 만드는 겁니다. 목적어는 명사 같은 친구가 된다고 했던 거 기억하죠? 그렇기 때문에 전치사 뒤에 동사가 오려면 ing를 붙여서 동명사라는 명사의 성질이 있는 친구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럼 우리 이번에는 전치사에 대해서 배웠고요. 이 전치사 말고 우리 또 이번 시간의 주제인 접속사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한번 보겠습니다. 접속사란 전치사는요, 뒤에 뭐 명사나 뭐 대명사, 동명사 같은 이렇게 단어들이 왔죠. 단어들을 연결한다고 생각을 해볼까요? 그러면 이 접속사는요, 연결하는 대상이 달라져요. 볼게요. 1번 보겠습니다. 접속사는 절과 절을 연결하는 낱말인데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는 낱말이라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사실 절과 문장은 차이가 있는데요. 그냥 조금 더 쉽게 접근하기 위해서 접속사는 문장과 문장을 연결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따지고 보면 정확하게는 절과 절을 연결하는 겁니다. 2번 볼게요. 그럼 접속사는요, 어디에 위치해서 연결할까요? 전치사의 경우에는 명사나 대명사, 동명사 앞에 위치했죠. 그럼 이 접속사라는 친구는요, 어디에 위치할 수 있는지 2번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2번 읽겠습니다. 접속사는 문장의 맨 앞이나 절과 절 사이의 중간에 올 수 있습니다. 접속사는 문장과 문장, 그러니까 절과 절을 연결하는데요. 첫 번째 절이 시작하는 맨 앞이나 아니면 문장과 문장, 그러니까 절과 절 사이에도 올 수가 있네요. 그럼 우리가 예를 통해서 접속사의 위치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X를 볼게요. 여기서 접속사는요, but이에요, but. 근데 앞에 뭐가 있어요? 문장이 하나 있고 또 뒤에 문장이 있죠. 한번 일단은 읽고 해석을 해볼게요. I like milk, but he doesn't like milk. 나는요, 우유를 좋아합니다. 하지만 그는요, 우유를 좋아하지 않아요. 나는 우유를 좋아합니다.
나는 우유를 좋아합니다. 이게 문장이죠. 하나의 문장. 절이죠, 절. 그래서 하나의 절이 왔고 하나의 절이 왔죠. 그리고 접속사 but으로 연결했고요. 그 다음에 he doesn't like milk. 그는요, 우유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라는 문장이 또 하나가 연결이 되었어요. 이처럼 접속사는요, 문장과 문장, 절과 절 사이에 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렇게 뭐 두 절이 있다면 여기 앞에 문장 처음에도 올 수도 있대요. 그럼 이번 시간에는요, 전치사와 접속사에 대해서 봤고요. 이것이 들어간 이런 형태에 대해서 이번 주에 배워. 10th Week, 전치사와 접속사. 2일차에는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인 명사가 들어간 문장을 배우고요. 3일차에서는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인 대명사, 4일차에서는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인 동명사가 들어간 문장을 배웁니다. 그리고요, 5일차에선 접속사가 문장의 처음에 위치하는 경우, 그 다음에 6일차에서는요, 접속사가 문장 중간에 위치하는 경우에 대해서 배우는데요. 이런 문장을 배웁니다. 1번부터 5번까지가 대표 문장이고요. 여기에 응용 문장 5개가 합쳐져서 이번 주에 총 10문장을 분석하게 되는데요. 아시죠? 문법이 쓰인 문장을 학습자가 이해하도록 스카이쌤이 낱낱이 파헤쳐서요. 낱말 하나하나의 쓰임과 구조까지 알려줍니다. 어디에서요? 스카이쌤의 초등 영어 365 일력에 Day 2부터 Day 7까지 선생님이랑 이런 내용으로 만나면 되고요. 그리고 공부하기 힘들더라도 선생님이 그래도 최대한 자세히 적어 놓으려고 했으니까요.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공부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제자님들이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번 시간에 학습하느라 수고하셨고요. 선생님은요, 다음 비동사의 문장 형태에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